강원도 내 6개 소수 정당들이 연동형 비례대표 도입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. 이들은 현행 소선거구제와 비례대표제는 민심을 제대로 반영할 수 없다며 거대 정당들이 선거개혁에 동참하라고 요구했습니다. 강화길 기자가 보도합니다.
지난 20대 총선에서 새누리당과 더불어민주당은 합쳐서 60%도 되지 않은 득표율을 기록했습니다. 하지만 두 정당이 가져간 의석수는 80%가 훌쩍 넘었습니다. 국민의당은 27%를 얻고도 의석은 12%, 정의당도 7%를 득표했지만 의석은 2%에 불과했습니다. 지난 6월 지방선거도 마찬가지입니다. 민주당 48%, 자유한국당 33%, 정의당과 바른미래당이 6%씩을 득표했지만 민주당과 한국당이 35석과 11석을 나눠 가졌습니다. 비례대표 득표율이긴 하지만 실제 득표율과 의석수 배분은 큰 괴리를 보이고 있습니다. 이런 불평등 구조가 수십 년 동안 고착되면서 거대 정당들은 국회와 지방의회에서 전횡과 독선을 일삼아왔습니다. 예산을 멋대로 주무르고 도민은 뒷전인 채 집행부의 거수기를 자처했습니다. 강원도 내 6개 소수 정당들이 이렇게 불합리한 선거제도 개혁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. 6개 정당이 한 뜻으로 한자리에 모인 것은 처음 있는 일입니다. 그만큼 절박하기 때문입니다.
현행 선거제도는 승자 독식 중심의 구조를 띠고 있어서 표의 등가성을 깨뜨리고 민심을 충분히 반영하지 못하는 등 상당히 많은 문제점을 내포하고 있다.
이들은 대안으로 연동형 비례대표제 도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. 연동형 비례대표제는 정당 득표율에 비례 의석을 배분합니다. 이래야만 국민들의 수많은 이해관계와 요구를 제대로 반영할 수 있다는 겁니다.
어떤 지지율이라는 측면에서 봐서는 30, 40% 되는 어떻게 보면 당선자가 어찌 보면 100%를 행사하는, 그럼으로 인해서 특권화가 됐고요. 민생이 왜곡됐고.
강원도 야 6당은 앞으로 현수막 게시와 1인 시위, 선전전 등을 통해 연동형 비례대표제 도입을 비롯한 선거제도 개혁을 홍보할 계획입니다. MBC 뉴스 강화길입니다.